먼저 같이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번에 반대로 하는 거예요 반대로 하는 MBTI인 겁니다 아시겠죠? 자신을 소리하는 것은 어려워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는 자기소개가 제일 어려워요 종종 주변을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에... 흑흑 아니요 주변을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흑흑 중압감을 받을 때도 쉽게 침착하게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흑흑 그런 게 뭐죠 저는 집중력이 없습니다 흑흑 보통 대화를 먼저 시작하지 않습니다 흑흑 저는 말을 걸지 않으면 절대 말을 안 하고 말을 걸어도 말을 절대 안 합니다 흑흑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흑흑 저는 호기심에 호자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호는 호빵 먹을 때나 호호 불면은 구멍이 뚫린는고 어? 아닌가요? 흑흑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고 생각합니다 흑흑 저는 절대 절대 제가 껑충껑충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흑흑 적응을 잘하는 것보다 체계적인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예예 예, 흑흑 적응은 개뿔 쥐 조일만한 적응이 뭐가 필요합니까? 체계적인 게 중요하죠 흑흑. 대개 네, 의욕적이고 활동적입니다. 흑흑 그렇지 않습니다. 대개 집은 대개 좋아하지만 절대 의욕적이지 않고 활동적이지도 않습니다. 흑흑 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에 이거는 좀 아닌데 네 저는 완전 결벽증입니다. 흑흑. 때문에 화난 일이 없기는 왜 없어 미소 하지만 어 암튼 그렇다고 합시다 흑흑 종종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공감하기가 어렵습니다 흑흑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모든 사람의 감정에 공감하는 어쩌고 저쩌고 흑흑흑 토론시 사람들의 민감한 반응보다 진실을 더 중요시 해야 합니다 진실을 더 중요시 해야 되는 게 맞지만 흑흑 아닙니다 사람들이 민감한 반응을 하면 아가야 됩니다 흑흑흑 다른 사람들 부러워합니다. 흑그 절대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는 부처이기 때문입니다. 나무아미 타블 응. 부모로서 자녀가 똑똑하기보다는 착하게 성장하길 바랍니다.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개소리거든요. 야 저번에도 말했지만 착하게만 성장하면 이건 내 등신 호구야 호구. 호구인데 아무튼 똑똑하기보다는 착하게 성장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전 부처니까요. 응, 응 나무아미 응. 응. 꿈이 현실 세계와 사건에 중점을 두는 경향이 이건 당연히 이거 100%야. 이거는 이거 사이어스 사이어스. 이거는 이거는 여기 이게 왜나오는지 이해가 안 돼. 이건 과학을 신뢰하느냐 아니냐의 문제란 말이야. 이거는 근데 아무튼 흑흑 아닙니다. 흑흑 아무튼 꿈은 현실 세계랑 관련이 없습니다. 흑흑 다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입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흑흑, 저는 히키코몰 히입니다. 흑흑. 일정표를 만들어 잘 지킵니다. 흑흑, 정말 그렇습니다. 저는 숨 쉬는 것도 1분에 몇 분, 몇개숨 쉬는지 그것도 다 세면서 쉽니다. 후, 후, 후. 수동으로 <laughs> 숨 쉽니다. 흑흑. <laughs> 사실, 뒷받침 되는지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의 견해가 존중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건 반대로 말해야 되니까. 어... 흑흑 아무튼 사실이고 멋시고뭘 뻥튀기하면서 얘기해도 아무튼 모든 견해는 존중되어야 해. 빽! 개소리 허술를찌꺼리더라도 아무튼 존중되어야 합니다. 흑흑 왜냐면 난 부처니까. 언제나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와 계획이 머릿속에 넘쳐납니다. 흑흑 아무 생각도 안 난다니까요. 자꾸 말 거세요! 대체로 상상보다는 경험에 더 의존하는 편입니다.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아닙니다. 흑흑 저는... 어 근데 위에서는 상상 안 한다 했는데? 그래서 저는 그 나의 경험이나 남의 경험을 되게 그 경험의 에피소드 이런 걸 되게 높이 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리뷰 같은 거 물건 살때꼭 보는 편이고 맛집 찾아보고 가고 이런단 말이에요. 나의 경험에 기대지 못하면 남의 경험에 기대서 가게 된단 말이야. 왜냐면 그럼 실패할 일이 적거든요. 그래서 상상보다는 경험에 더 의존하는 편인데 흑흑 아, 아닙니다. 아무튼 전 상상 좋나 합니다. 흑흑 위에서 나눈다고 했지만 아무튼 상상합니다. 응자 그 용감한 수호자, 제가 그, 원래 ENTP였거든요. 그, 그래서 E랑 I랑 반대고, N이랑 S랑 반대고, T랑 F랑 반대고, P랑 J랑 반대고, NTP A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T까지 완전 반대로 나왔어요. 용감한 수호자, 사랑은 나눌수록 커집니다. 정말 나 이런 문장 진짜 싫어하는데. 수호자형 사람은 어쩌고 저쩌고 이들을 정의하는 성격 특성에 꼭 들어맞지 않대. ISFJ는 흑흑이가 아닙니다. 근데 나도 왜 흑흑하면서 했는지 모르겠어. 왜냐면은 그냥 반대로 가야 한다. 흑흑 이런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갑자기 흑흑이가 돼버렸네 예, 세상의 모든 ISFJ 분들에게 심심한 흑흑을 전합니다. 흑흑. 제 원래 거시기 ENTP도 한번 보고 갈게요. 예, 어세이 발랄한 활동가. 아, 뭐야, 이건 이게내 p 피자 뭐해, 무세요, 비세요 아, 세요 아, 뜨거운 논쟁을 즐기는 변론가. 가시밭길이라도 자주적 사고라는 이의 길을 가십시오. 비판과 논란에 맞서서 당신의 생각을 당당히 밝히십시오. 당신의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하십시오. 아, 멋있네요. 아, 멋있다. 오늘 <laughs> NTV. 어떤 행동을 해도 욕 먹을 거라면 차라리 이기적인 게 낫다 하던데 맞나요? 근데 저거는 맞는 말이지. 저거는 MBTI적으로 생각 안 해도 저거는 맞는 말이에요 사실. 왜냐면 봐봐, 내가 공동주택 뒷마당에 눈을 쓸었어. 근데. 어떤 사람이 그거 쓸어도, 어떤 사람이 "저 뒷마당 쓸 거면 앞마당까지 쓸지 왜 뒷마당만 쓸어?" 하여튼 이 기적이야. 지가 뒷마당 자주 자주 사용하니까 뒷마당만 쓴거 아니야? 이런 새끼 분명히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그냥 해도 안 해도 욕먹는 거면은 지 맘대로 하는 게 나아요. 그렇다고 그럼 다른 사람이 욕한다고 앞마당까지 쓸어줄 거야? 내가 하고 싶은 게뒷마당까지면 그냥 뒷마당까지만 쓰는 게 낫지. 그지 어차피 욕먹을 거면은 그냥 욕하라고 해요.